예, 일 년 전에 우리 동네 공유오피스는 된다라는 생각으로 상표 등록까지 마무리된 상태예요.
어떻게 보면 성장 지명이 있으신 거네요. 대표님이 하시는 게 보통 다 중소형으로 중심으로 많이 하시잖아요. 항상.
맞아요.
예.
예.
가장 투자 대비 뭐랄까요?
수익률이요?
수익률? 예, 그게 좋은 걸로 알고 있거든요.
예. 맞아요.
네. 네.
설명해 드릴 부분이 어, 사실은 소형이 괜찮아?
네.
라는 질문을 주실 수가 있어요.
네.
예, 다들 대형으로 해야 된다는데 소형이 괜찮아? 근데 최근에 요즘에 유튜브 영상을 많이 보니까 유튜브에서 어, 대형으로 칠십 평 이하는 망한다라고 했던 그런 브랜드들도 지금은 저희 오피스 워크넷의 정체성을 비슷하게 소형 공유 오피스를 얘기를 하는 걸 제가 봤어요. 근데 사실은 오피스 워크넷은 이 년 전부터 예, 소형 괜찮다. 예, 대형 아니라 주차장 없어도 된다. 예, 소형 공유오피스 동네의 베이스에 맞게끔 오픈하면 오히려 주거지가 베이스가 되기 때문에 가깝게 오시는 분들을 더 많이 받을 수 있다. 괜찮다라는 컨셉을 계속 얘기를 하고 있었어요.
그래서 컨셉은 계속 어, 똑같다고.
예, 똑같은데 어, 제가 이제 얘기했던 부분이 사실은 세상에서 검증이 된 부분이라고 해야 될까요?
예.
예, 그래서 아, 내 생각이 맞았구나 라는 생각이 들고 있고, 앞으로도 다른 브랜드들도 계속 이렇게 소형 공유오피스를 많이 따라 할 것 같아요. 그래서 오피스 워크넷은 이미 이 년 전부터 그 생각으로 해서 시대적인 방향으로 해서 저희가 오픈을 하고 계속 이거를 꾸준하게 저희가 전국에 동네 공유오피스 하면 오피스워크넷 브랜드 인지도를 확 새기려고 지금 노력을 하고 있고, 실제적으로 우리 동네 공유 오피스라는 거를 저희가 상표 등록을 했습니다.
아, 들었어요. 아, 네.
예, 왜냐하면 그게 벌써 한 일 년 전에 신청을 해놨거든요.
아,
예, 그런 부분이 지금은 이제, 어, 뭐 네이버나 치면은 이런 부분이 확인할 수 있는데, 그게 지금 시작하시는 브랜드들은 이제 이게 맞다라고 생각을 하시지만, 저희는 이 년 전부터 제가 실제로 경험을 해왔고, 그 경험한 데이터의 베이스에 의해서 예, 일 년 전에 우리 동네 공유 오피스는 된다라는 생각으로 상표 등록까지 마무리된 상태예요.
어떻게 보면 성장 지명이 있으신 거네요.
그죠? 왜냐하면은 운이 좋게 아마 이게 대형으로만 한다라는 생각이나 아니면 누구에 의해서 뭐 컨설팅을 받거나 뭐 강의를 듣거나 했다면 아마 그 생각을 따라서 많이 했을 텐데, 저는 사실은 돈이 없을 때, 예, 작은 돈으로 하려다 보니까 그냥 우연찮게, 예, 작게 봤는데 그게 너무 괜찮아서 이게 괜찮습니다라고 해서 그때서부터 제가 자신 있게 얘기를 할 수 있는 거죠.
네. 아,
예.